지금 보시는 모델은 지알 팔십육이고요. 팔십육만큼 재밌는 차가 또 없습니다. 아반떼 N이랑 또 틀리게 얘는 또 후륜이고 또 자연 흡기다 보니까 아반떼 N보다 또 훨씬 더 재밌죠. 또 이만한 차가 없기는 한데 팔십육 같은 경우에 또 이 년이 걸리다 보니까 계약하시면은 방법이 없습니다. 그래서 초창기에 미리 계약 넣으신 분들은 뭐 차근차근 뭐 한 대씩 출고 받으시겠지만 어렵죠. 팔십육도 굉장히 좋은 차인데 지금 수프라도 굉장히 또 좋은 차거든요. 수프라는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 수프라 하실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팔십육이 훨씬 더 재밌지만 수프라도 좋은 차라서 수프라도 또 가다가 또 이쁘니까 수프라 하셔도 괜찮고요. 팔십육은 당장 출고가 안 됩니다. 무조건 계약 대기 이 년 하시기 바랍니다. 팔십육이 당연히 저도 재미있는 차인데 뭐 팔십육은 없는 거고 수프라 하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. 수프라가 또 굉장히 또 재밌고 또 이쁜 차라서 수프라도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거든요. 오히려 지포보다 수프라를 더 추천드리겠습니다.